안녕하세요. 서울대 매트릭스입니다. 오늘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가 아주 요즘 시끄럽습니다. 일단 비행기 사고는 다른 분들이 많은 증거 수집을 하고 있고, 이 계엄 및 탄핵 관련해 가지고도 굉장히 시끄럽죠. 이제 이런 뉴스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때 계엄군이 그날, 계엄날 과천 청사뿐만 아니고 선관위의 수원 선거연수원도 진입을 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잘 모르시겠지만 그 연수원에 이제 갔습니다. 그래서 그 수원에 있는 연수원에는 이제 왜 갔었느냐? 새벽 1시경 이제 수원연수원 청사 인근에 대기하다가 약 2시간 후에 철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경찰 100여 명은 11시 30분쯤부터 건물 밖에 대기하다가 새벽 7시쯤 철수했다고 합니다. 별다른 충돌은 없었다라는 이런 기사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 황교안 전 총리는 그때 중국 해커 90명이 선거연수원에 침투돼 있었다라는 주장을 하고 있고, 이것이 황당하다고 오마이뉴스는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연수원은 왜 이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90명의 중국 해커가 있었다라고 황 전 총리가 글을 실었고요. 이 중국인 해커 부대를 밝혀라 라고 김태현 전 명지대 교수도 얘기를 했고요. 이런 것들이 믿기지가 않는 일이다 라고 지금 인터넷 매체나 오마이뉴스에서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96명, 강사 6명, 교육생 88명, 이런 얘기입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지금 있었다면은 어디로 가 있느냐? 미국이 잡아갔다 그래요. 요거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디서 나온 찌라시인지는 모르겠는데 이런 걸 제가 발견했어요. 계엄군이 무장하고 급습한 연수원에 선거 조작 가나란 국가의 사전선거 조작을 위해서 대기 중이었고, 계엄군이 급습하여서 미국과 공조하여 현행범을 체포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2일이 사전선거일, 그래서 우리가 2일 밤인지 3일인지 그때 계엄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본선거는 7일이었는데 2일에 5, 6급 선관위 공무원 집합, 계엄령 선포, 이걸 3일날 밤에 했군요.
이곳은 선관위 연수원은 예전에 중국인 자가격리처로 지정된 곳이기도 하다고 합니다. 당시에 코로나 시절에 이 중국인들이 여기 들어가서 우리나라 선거를 조작했다, 이런 주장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90명을 평택 기지로 데리고 가서 또 마침 가나에서는 동일한 시간에 형상기억 이런 용지 없죠. 근데 이제 빳빳한 용지 얘기하는 거죠. 를 발견했다. 그리고 가나 7일 엄청난 그런 물량이 용지가 발견이 돼서 돌연 그 친중 후보 부통령, 현재 부통령이죠. 개표 결과 확인도 전에 돌연 항복을 선언했다고 합니다. 나 졌어, 승복했다고 합니다. 한국인은 형상 기억 종이 같은 게 어디 있습니까? 예, 그런 종이 없습니다. 예, 증거가 나와도 부정선거 안 믿지만 가나 국민들은 모두 믿고 분노함. 그런데 이 친중 현 정부 부통령은 일대일로를 지지하고 가나 총부채의 그런 어떤 대중부채가 10% 정도 되는 그런 중국과 굉장히 친중 그런 정부고, 지금 이번에 이긴 정부는 일본과 협력하여서 가나의 SMR, 소형 모듈러 원전이죠. 를 건설하고 기술을 전수하겠다. 그리고 미국, 일본과 협력하는 거 우리나라한테 안 좋은 건데요. 한국이 아니잖아요. 예. 그리고 아프리카 전역에 SMR 등 원전 기술 진출 기회를 미국은 얻겠다. 야, 이거 미국이 일본하고 이거 협력하고 우리나라는 안 껴주는 건데, 이거 SMR보다는 우리는 이 큰 거 짓는 거 잘하지 않습니까? 그것도 deep state가 좋아하는 건데, 하여튼 제가 봤을 때는 중국 deep state와 미국 deep state 간 싸움인 것 같습니다. 예. Deep state 간 싸움이죠. 예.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네. 자, 다음 기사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요거는 Dread, Freedom South Korea 이래가지고, 똑같은 내용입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조사를 받고 있는데, 요즘에 미국에서, 국가원로회, 이건 스카이데일리라는 데서 나온 것의 캡처네요. 예. 정확한 기사 내용은 없습니다만, 전산 조작 요원 해커죠. 90명 체포 미 정보 요원에게 수사받는 중이라고 차오름 기자가 스카이데일리에서 올린 것을 캡처하면서 대통령을 지키자 이랬는데, 윤석열은 사실 미국이 시키니까 한 것 같아요. 미국에서는 지금 이 가나 이놈도 현행범 잡아야 되는데 가나에서 안 잡히고 원격으로 지금 해킹해서 한국에서 하고 있으니까 한국에 공조를 요청해서 잡아야 되고, 윤석열 원래 말 잘 듣잖아요. 일본 말도 잘 듣고.
저기 유럽 말 잘 듣잖아요. 유럽에다 퍼주게 했어요. 이렇게 유럽 순방하면서 엄청 R&D 퍼주게 해가지고 삭감 막 하지 않았습니까? 대한민국은 다 깎아버리고 다 유럽 갖다 줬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미국도 말 들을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뭐 당연히 미국 말을 들어야 되니까 이렇게 계엄을 모의하고, 왜 계엄을 왜 해야 되냐? 선관위 건물에 들어가서 서버를 봐야 되는데, 왜냐하면 해킹을 하고 있는데 현행범을 체포하기 위해서 기존 서버, 우리나라에 사용되었던 서버는 교체가 됐습니다. 그때 교체하지 말라고 엄청난 시위를 했었어요. 그렇지만 그냥 막 뭐 무슨 그 시위는 뭐 시위고 그냥 바꿨습니다. 그래서 우린 그 정보는 들어가 있지 않고 단 현행범을 그때 순간, 그 순간에 잡기 위한, 들어가기 위한 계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 말 들으려고 그 계엄을 한 겁니다. 일종의. 그러니까 자기 리스크가 있죠. 예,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 체포될 위기에도 처해 있고 감옥 갈 위기에도 처해 있지 않습니까? 물론 미국이 뒤에 있으니까 보호해 주겠지. 미국 안 보호해줘요. 뭐 김재규는 옛날에 미국이 시켜가지고 뭐 당당하게 박정희 죽인 다음에 육군본부에 가 있었잖아요. 안 도와줘요. 예, 미국은 그런 나라예요. 근데 어쨌든 간에 저는 deep state 간, 중국 deep state, 뭐 지금 민주당 쪽에 좀 가까운, 미국 민주당 쪽에 가까운 중국, 그다음에 미국 공화당 쪽에 가까운 뭐 deep state인가, 글쎄요, SMR 이런 거, 소형 modular 원자로 이런 거 아프리카에 쫙 하려고 그러는데 지금 사실 그것도 사실 민주당 쪽 deep state인데 어쨌든 간에 미국 민주당 내에서도 친중이냐 급진파냐 온건파냐, 중국 친중도 온건파가 있어요. 이거 뭐 중국이 다 먹는 건 안 되지 않냐. 1대1로 쫙 다 아프리카 못 먹는다. 뭐 이런 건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가나는 어떻게 됐냐. 12월 9일 보면은 이 마하마가 삼수 끝에 복귀를 했어요. 그전에는 부정선거에 눌렸는지 말았는지 이번에는 이제 부정선거에 눌리지 않아서 복귀를 한 것 같고요. 바로 예, 보시다시피 예, 여기 오늘 아침 우리 형제 바우미아 대통령으로부터 축하 전화를 받았다. 바로 승복을 했다는 얘기죠. 예, 그러면서 드디어 본인이 예, 대통령이 됐다. 이런 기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는 가나 얘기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우리나라도 있었죠. 그게 4.15 총선이었나요? 2020년? 그때 뭐 180석 나왔지 않습니까? 그때 이제 미시간 대학 그 미베인 교수님이 이거 전문가, 통계 전문가인데 뭐 이런 의혹들 여러 가지 뭐 비율이 너무 똑같이 나온다. 모든 선거구에서 이런 것들. 그래서 이것은 그 부정이다 라는 그런 그 미베인 교수의 그런 게 있었죠. 그래서 그때 그 기사 보시면은 예, 월터 미베인이라는 정치학과 미시간 대학교 교수가 이거 fraud다. 그리고 fraud라는 것은 뭐 어떤 증거를 잡았다, 이 뭐 어떤 현행범 이렇게 잡았다는 게 아니고요. 통계적 용어라고 합니다. 이 통계적으로 말이 안 된다. 그래서 4.15 그때 총선은 부정이다. 예, 뭐 어쨌든 간에 부정을 당한 놈도 잘못이 있죠. 예. 이렇게 말하면 또 제가 혼날라나요? 예, 여기 굉장히 좀, 예, 급진적인, 예, 급진적인, 예, 우파가 많은데, 이 채널에. 제가 조금 이렇게 온건하게 얘기하면 좀 많이 혼내시더라고요. 어쨌거나, 제가 뭐, 그 다음에, 뒤에 국회의원 더 하지 않았습니까? 그 4년 후에, 2024년인가요? 작년인가요? 예, 410, 예, 415가 아니고, 그것도 부정이다. 그래서 이 통계 상식, 이거는 뭐, 2020년에도 발생했고, 이번에도 발생했는데, 이렇게 많은 이런 정상 분포를 모두 띄게 돼 있어요. 이게 그냥 통계예요. 모든 분포는 이런 벨 모양, 뭐 한쪽으로 약간 치우칠 수는 있어도 전반적으로 가운데에 이렇게 가장 많은 수가 있고, 거기에 샘플링을 하더라도 똑같이 따라가게 돼 있는 게 통계입니다. 근데 이렇게 사전선거만 왼쪽으로 확 shift돼 있고, 이게 만약에 본투표 라면은 오른쪽에 있는 본투표죠. 근데 이게 사실은 진짜 투표 모수라면은 그거에 비슷하게 요 빨간 것도 파란색 쪽에도 위치해야 되는데 전혀 안 그렇고 왼쪽에 확 가 있다. 이거는 있을 수가 없는 얘기다. 왜? 표본 있지 않습니까? 그 모수와 표본이 있는데 이건 통계 상식이에요. 이건 뭐 엄청난 통계도 아니에요. 그래서 사전선거는 예, 지금 이상하다. 왼쪽으로 넘어가 있다. 좀 약간 통계적으로 말이 안 된다라는 그런 어떤 통계학자들 얘기고요. 예. 그래서 뭐 많은, 이건 학자도 필요 없어요. 이건 그냥 기본 상식이에요. 예. 그래서 부정은 확실합니다. 예. 그런데 사실은 윤석열이 그거를 걱정하지 말고 찍으세요 하면서 2022년에 이거 했단 말이죠. 제가 좀 국회의원 선거가 언제 언제였는지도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이건 뭔 선거였지? 이거 지금 이거 국회의원 선거 아니었나요? 예. 지금 정치에 그닥 관심이 없었는데, 아무튼 이때도 막 그냥 관토이 좀 끼고 뭘 부정 또 걱정하지 마. 뭘 걱정하지 마야. 어? 하나도 막지도 못했으면서 대통령일 때도 막지 못했고, 어? 검찰총장일 때도 막지도 못했으면서 그러면서 이번에 지금 미국이 시키니까 했지 뭐. 본인도 지금 어디다가 줄 서야 되니까.
한동훈도 마찬가지예요. 사전투표 해달라. 사전투표 잘 하셔야 됩니다. 하면서 응? 우리 국민의힘 253명 모두 내일 투표할 것입니다. 하면서 응? 가발 쓰고 나와가지고 했잖아요. 응? 사전투표가 문제가 있는 걸 알면서도 자꾸 사전투표를 몰고 있지 않습니까? 육안으로 하나하나 한다고? 참 웃기고 있네. 이번에 한동훈의 그 정체는 확실하게 드러났죠. 친중으로. 예. 2024년이군요. 예. 아까 그거는 윤석열 후보가 2020년 딴 선거였나 봐요. 어쨌거나. 결국에는 지들끼리의 싸움이다. 근데 이제 급진파냐, 급진적인 친중이냐, 온건이냐. 온건이라 그러면은 좀 뭐랄까, 이제 미국 그 deep state, 유대계 쪽이 좀 더 가까운, 예, 그런 deep state. 너무 중국 빠 같은, 예, 그런 게 지금 한동훈을 비롯해서 뭐 우리나라 수많은 이제 언론, 뭐 국회의원, 예, 민주당, 그 다음에 또 뭐 많은, 예, 법원. 근데 법원도 사실 좀 맹목적이에요. 중국한테 뭐 돈을 받았겠죠. 뭐 다들 돈을 받았겠죠. 뭐 돈 갖다 주면 다들 좋아하니까. 예, 돈을 받은 건 뭐 거의 기정사실인데 중국 자본이겠죠. 예, 근데 그거 플러스 너무 지역색적으로 움직이더라고요. 너무 맹목적이에요. 예, 저는 그래가지고 저는 뭐 영남도 아니고 호남도 아닌데 너무 지역적인 이런 것에 기반을 두는 것이 진짜 뭐 이게 뭐 스페인도 카탈루나 뭐 바르셀로나 지역을 막 독립하려고 그랬잖아요. 이거 나라가 좀 독립을 해서 좀 쪼개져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까지 싸울 바에야 그냥 맹목적이니까 뭐 친중 뭐 반중을 떠나가지고 아무튼 저는 뭐 엄청나게 정의로운 일을 이제 하려고 뭐 무슨 사전 뭐 계획을 세워가지고 한 거라고 생각하지 않고 미국이 시키는 대로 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윤석열이 약간 이제 그 선을 그었죠. 급진 친중에. 예, 그건 사실인데 그래도 뭐 엄청 정의로운 건 아니다. 이번 계엄령의 그 선언문 있잖아요. 뭐 전공의는 뭐 안 돌아가면 뭐 체포할 거라는 둥 그런 문구 자체부터가 좀 그래요. 예, 그런 문구 자체가 급진이에요. 예, 그 급진 좌파적인 발언이고 이런 것도 좀 사전투표 문제 뻔히 된 거 알면서 뭐 걱정하지 말고 찍으세요. 결국엔 또 당했지 않습니까? 계속 당했죠. 예. 그렇다고 저 우파 좌파 이런 거 없는 사람입니다. 뭐 믿건 말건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여튼 요거는 좀 알려드리는 방송을 한번 하고, 왜냐면 이런 의견은 좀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양측으로 이렇게 갈라치기 해가지고 막 하는데 그것도 걔네들이 뭐 원하는 바죠, 사실은.
그리고 미국 <laughs> 믿으면 당합니다. 예. 김재규 같이, 예, 이런 조언하면서, 예, 방송 마칠까 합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